조금만 더 그냥 맞춰서 직선타로 한번 가봐요. 오케이. 조금만 더 우측 형성. 아까 다리 길이 얘기했죠. 다리 길이가 여기까지밖에 안 와. 그렇지. 더, 근데 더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 여기 뒤로 여기가
음, 음, 회전하는 게 있어요. 회전. 오. 음? 몸이 지금, 어, 찰 때 자꾸 누가 이렇게 밀어. 나는 일로, 일로 오고 싶은데 자꾸 누가 당기니까 느낌은 일로 가져가는데 다리는 여기서 시작된단 말이야. 그냥 이거 밀리지 말고, 음, 그냥 발만, 발이 먼저야, 발이. 이쪽으로, 이쪽이 먼저, 이쪽이. 어때요?
훨씬 살아나가요.
훨씬 좋죠. 그럼 자꾸 누가 밀면 안 된다. 딱 고정시켜 놓고, 어. 오케이. 자, 이렇게 찍으면은 뭐 비거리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 다 잡힐 것 같아요.
그죠? 어떻게 쳐야 돼요?
뒤로 뒤로.
그렇지. 낮춰, 뒤에로 낮추고 직선타로 상단만 맞춰. 그렇지. 고리 형태로 가서 상단을 기가 막히게 날아서. 네, 오케이. 자, 봐요. 상체 어때요? 안, 안 숙이잖아. 상체가 안 숙이니까 안 나오잖아. 자, 아까 여기 들어와요, 들어와. 그렇지. 그렇게 치면 안 되는 거야. 시작하고. 네. 더 들어와도 돼. 더 들어와도 돼. 더 숙여. 네. 위 아래 스윙이 아니라 뒤 앞 스윙이에요. 뒤 앞 스윙. 그렇지. 다운되는 게 아니라 보내주는 스윙. 쫙 보내, 위에 맞춰 쫙 보내줘. 자, 나왔다. 어때요?
확실히 틀려요.
확실히 날라가기 틀리잖아. 빵빵 찍히면 뭐해. 다 잡혀. 예를 들면 대회 나와서 봤죠.
네.
빵 찍으면 다 잡혀.
네.
보내줘야지. 발목까지 들어가도 돼. 많이 남아야 돼. 어깨까지 여기가 많이 남는단 말이야. 그렇지. 이렇게 나가자. 샷. 느낌 오죠?
네.
뭐. 에이. 처음 스탠스 자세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아니 뭐 이거 어려운 동작이 해보니까 어려운 동작이 아니잖아요. 탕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뭐 어려운 동작이야 이거? 어. 그냥 어려운 동작 아니잖아. 그렇지, 어려운 동작이 아니야. 이렇게 가볍게 치면 돼. 뭐 어려워요? 안 어렵단 말이야. 훈련이 돼 있으니까 그냥 가요. 몇 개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예.
위아래 스윙이 아니라 뒤앞. 아, 날아가는 게 벌써 틀리잖아. 땅 하고서 날아가는 게 틀리잖아. 올라가느냐 날아가느냐 그 차이예요. 지금 보면서 이따 칠 때도 공 한번 잡아봐요. 어. 그래서 우측 형성이 계속 안 돼. 누가 계속 밀고 있어. 누가 계속 밀고 있는 거예요. 고정. 에이. 나 여기 있을 필요가 없겠네. 보면서 한번 보세요. 발등이 어떻게 나가는지. 오! 그죠? 제가 여기서 미트 지도 한 거랑 똑같이 나가요. 지금 아까 말한 이 단계가 잘 그려지죠? 어, 이 단계가 계속 이 단계가 그려진단 말이야. 아, 그렇지. 내가 원하는 곳에 지금 정확히 맞추고 있어. 어, A킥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디테일하게. 그렇지. 어, 스윙도 거의 완벽해요. 아주 좋아. 임팩트도 좋고. 볼 살아나가는 거 어때요? 네, 볼 살아나가는 게 굉장히 좋다. 오케이. 아, 지금 임팩트 구간이 밀렸다. 그죠? 예. 그렇지. Good shot. 공도 끝까지 보면서. 예, 자, 찍으려고 하지 말고. 어, 지금 타점은 충분히 올라가니까 이 단계에서 멈춰요.
예.
더 이상 올리지 말고.
예.
어, 살아나가는 게 틀리잖아. 바운드 되고 딱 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야. 지금처럼 살아나가야 돼, 볼. 네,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힘도 좀 많이 빠졌죠?
예.
네, 힘 많이 준다고 해서 좋은 게 없어요. 타점만 안 올라오면 돼.
가볍게 가볍게. 예.
네, 힘 많이 주면 타점이 안 올라와. 가볍게 가볍게 쳐야 돼. 오케이. 자, 하나. 어, 임팩트 좋고. 이 정도면 거의 뭐 A는 마스터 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관장님.
아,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오케이. 자. 네, 어.
임팩트 밀렸어요. 그런 것만 좀 잡으면 되겠어요.
예. 예.
이 번까지 안 올라갔어요. 그래도.
예.
정확히 그리기. 발로만 정확히 그려봐요. 정확히 그리고. 오케이, 좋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 올라가야지. 오케이. 조금 더 들어가도 돼요.
아, 예.
발목까지 조금 더 들어가도 돼요. 오케이, 쭉 들어가서. 자.